네, 마태복음 오 장 삼십일 절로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지난주의 결론이었죠. 저희들 가운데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았느니라. 그 전에는 불법을 행하면서 살았지만은 하늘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는 자들이었지만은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서 깨끗함을 허락받았기 때문에 하늘나라에 동참할 수 있는 그러한 은혜를 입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삶 가운데 보시면은 항상 그러한 계기가 있습니다. 예수님 믿기 전과 믿은 후의 삶이 다르죠. 그래서 그 변화된 삶을 통해서 성장하는 것을 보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리라 믿습니다. 오늘 함께 읽으신 본문이죠. 이혼 증서에 관한 이야기, 그러나 음행한 이유 없이 이혼하는 것은 안 된다는 것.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간음에 관한 이야기를 말씀하셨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내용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끝까지 잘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정당한 사유가 없는 이혼에 대한 내용이죠. 오늘 본문 자체는. 그런 사유가 없이 이혼을 하게 되면 이혼당한 아내에게 간음을 하게 하는 것이고, 또 그 이혼한 사람이 다른 여자와 결혼하면 그것도 간음이라고 말을 했고, 이혼한 여자와 결혼하는 것도 간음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난주 본문이 간음에 관한 이야기였거든요. 그래서 연결시켜서 보시면은 성적인 타락에 관한 부분을 전체적으로 다루는데 이혼에 관한 문제를 specifically 정확하게 말씀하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설명한 부분에 좀 더 자세히 설명한 부분이 마태복음 십구 장에 나와요. 예수님께서 설명을 했더니 제자들이 이르되 만일 사람이 아내에게 이같이 할진대 장가들지 않는 것이 좋겠나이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아, 그러면 이렇게 해도 간음이고 저렇게 해도 간음이면 결혼 안 하는 게 낫겠습니다. 그렇게 말할 정도로 심각한 문제였습니다. 일 세기에 요세푸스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유대인의 역사학자인데 예수님이 돌아가신 후에 태어나서 일 세기 말까지 살았던 사람인데 그 사람이 이렇게 썼습니다. 유대인의 그 그때 관습을 for any cause whatsoever, 무슨 이유가 됐든지 간에 이혼을 할 수 있는 시대였어요. 그때는 남자가 주도권이 있었고 이혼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모세오경을 썼을 때의 배경을 보시면 그때도 이혼에 관한 내용이 나오죠. 그때 보시면 가나안 땅에 거하는 가나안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 구약 시대 때도 이혼을 그냥 쉽게 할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었어요. 시대적인 상황이. 그래서 그때나 신약 시대나 이혼에 관한 것이 굉장히 좀 느슨했었습니다. 어떤 이유든지 간에 가지고 이혼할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었어요.
뭐 지금도 다르지 않죠? 미국 전체 이혼율을 보시면 대강 한 오십 퍼센트 정도가 이혼을 한다고 합니다. 결혼을 하면. 그래서 초혼인 경우에 사십일 퍼센트, 재혼을 하면 육십 퍼센트, 세 번째 결혼하면 칠십삼 퍼센트 정도가 이혼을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평균적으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이혼하는 걸로 보시면 돼요. 저도 직장 생활할 때 보면은 책상에 보통 이제 사람들이 자기 큐비클에다가 아니면 오피스에다가 가족 사진을 놔요. 근데 여러 개가 있어요. 그럼 보면은 전 남편하고 있을 때 가족들 사진, 지금 현재 남편과의 사진, 또 그 지금 남편과 다른 가족의 또 사진, 뭐 복잡하더라고요. 그런데 오십 퍼센트가 그렇게 살고 있기 때문에 그냥 그러려니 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존 맥아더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혼의 영향에 대해서. 뭐라고 했냐면, 가족이 있겠죠. 아이들이 생길 수 있죠. 결혼한 사람들이. 그러면 이혼하게 되면 그 아이들에 대한 영향이 엄청납니다. 그 다음에 다른 식구들, 그 다음에 이 사회 전체에 미치는 영향이 엄청나다는 거죠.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렇게 사회에 악영향을 미치는 것은 이혼 외엔 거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새 범죄율도 높아지고 하는데 보통 학생들이 공부를 못해서 학교를, 대학교를 못 간다. 아니면 또 범죄를 저지른 사람들의 그 삶을 보면 대부분이 가정이 평화롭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이혼을 했거나 아니면 어떤 아버지의 어떤 문제, 이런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다고 얘기를 해요. 사회학자들이. 그래서 구약부터 이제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구약 신명기에 이십사 장에 보시면은 모세가 율법을 정한 것이 나오는데 그 부분을 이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설명을 한 거죠. 그때 당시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마태복음에서 그들이 이렇게 하였으나 말씀하셨어요. 이렇게 해석을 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렇게 말씀하셨죠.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은 뭐라고 했을까요? 어떤 이유가 있으면 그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습니까? 그러니까 이혼을 할 수 있는 이유가 뭔가를 생각했던 사람들이에요. 이혼은 당연히 하는 거니까 이혼에 대한 사유가 무엇일까 궁금해하던 사람들이고, 물론 십구 장에서는 예수님을 시험했기 때문에 혹시 예수님의 답변이 틀리면은 이제 그것을 책 잡으려고 했던 그러한 부분이었고요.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답변하셨냐면 역시 성경 말씀을 가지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아내에게 합하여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하신 것을 읽지 못하였느냐. 창세기 말씀을 인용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구약의 말씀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마태복음 오 장 말씀과 십구 장의 말씀을 같이 보셔야 되는 그러한 부분입니다. 그 외에도 이혼에 관한 부분이 여러 군데 있습니다만 그 부분들은 시대적으로 우리와는 상관이 없는 부분이에요. 예를 들어서 고린도전서 칠 장에 보시면은 사도 바울이 이혼에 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거기에서 믿지 않는 자랑 결혼을 했더라도 그 사람과 계속 살아서 어떤 좋은 영향을 미치라고 했고, 그러나 믿지 않는 사람이 떠나간다고 하면 보내주어라. 어떤 분들은 그렇게 말씀하세요. 아, 그러니까 나도 이혼하는 게 정당한 이유가 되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분도 있어요.
그러나 그 부분은 생각해 보시면은 그 초대교회의 두 명이, 그 부부가 같이 안 믿던 사람들이에요. 그러다가 한 명이 복음을 받아서 믿게 된 거죠. 처음으로. 그러니까 나중에 믿지 않던 다른 배우자가 나는 이 사람이랑 못 살겠다고 나가는 겁니다. 이 사람이 지금 예수쟁이가 됐다. 나는 못 살겠다. 나가는 그런 경우는 내보내라는 겁니다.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어릴 때부터 신앙생활을 하셨다면 불가능한 이야기죠. 어릴 때부터 신앙생활 하신 분이 믿지 않는 자와 결혼할 수는 없겠죠. 그렇죠? 그건 해당이 되는 것이 아니고요. 그래서 신명기를 보겠습니다. 사람이 아내를 맞이하여 데려온 후에 그에게 수치되는 일이 있음을 발견하고, 여기서 수치되는 일이라고 했는데 어떤 성경학자들은 이것을 간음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결국 이 히브리어에 보시면은 그냥 문자적으로만 설명을 하면 nakedness예요. 벌거벗은 모습을 보게 되면, 있음을 발견하면 그런 뜻인데, 수치되는 일, 그 구약 전체를 통틀어서 두 번밖에 사용되지 않은 표현이기 때문에 쉽지 않은 부분이지만 수치되는 일이라고 했는데 그것은 간음일 수 없다. Some indecency in her. 영어로는 간음이 될 수 없는 것은 레위기와 신명기를 보시면은 간음을 범한 경우는 돌로 쳐 죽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그냥 이혼하는 것이 아니에요. 사람이 죽게 되는 거죠. 그래서 수치되는 일은 다른 것으로 보셔야 되고요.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이혼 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에서 내보낼 것이요. 그러니까 이혼을 했다. 정확히 이혼했기 때문에 이제는 she's free to go. 자, 이렇게 갈 수 있다는 얘기를 하는 것인데 그 여자는 그의 집에서 나가서 다른 사람의 아내가 되려니와, 결국은 뭐냐면 그 여성의 삶을 보호했던 포인트를 보시면 돼요. 이혼을 하라고 명령한 게 아니죠. 이혼을 하게 된다면 이혼 증서를 쓰라는 것을 명령한 것입니다. 그래야 그 여자의 삶이 보호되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는 구약시대에는 여성의 인권이 없던 시대였죠. 어린아이들도 마찬가지. 예. 그래서 그런 면에서 그 여성의 삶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 사람이 다른 사람의 아내가 될 수 있는 그런 권리를 보장하기 위한 것으로 보셔야 되고요. 예수님께서 결혼을 이렇게 설명하셨어요. 바리새인들 이런 사람들이 예수님을 시험하라고 물어봤더니 이렇게 대답하셨죠. 함께 같이 읽으실까요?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을 지으신 이가 본래 그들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시고 말씀하시기를 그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아내에게 합하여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하신 것을 읽지 못하였느냐.
남자와 여자를 지으셨죠. 그래서 그 부모를 떠나서 아내에게 합하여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여기서는 그냥 그 사람이라고 했지만은 창세기 이 장에 보시면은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입니다. 결혼은 남자와 여자가 하는 것입니다. 요즘은 동성 간의 결혼을 합법화했죠. 굉장히 비성경적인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런 얘기를 하게 되면 사람들이 싫어합니다. 이상하게도 융통성이 없다 그러는데 성경 말씀에 정확히 나와 있죠. 남자와 여자의 문제를 보셔야 돼요. 결혼은. 그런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니. 결혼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신 후에 우리에게 주신 첫 번째 기관입니다. 어떻게 보면. 교회는 나중에 왔고요. 가장 먼저 허락하신 그 유니언이, 연합이 가정이에요. 결혼입니다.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셨기 때문에 그것을 사람들이 임의로 나눌 수 없다는 겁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의 말씀이었죠. 계속해서 이제 이 사람들이 물어봅니다. 그냥 아멘 할 사람들이 아니죠. 여짜오되 그러면 어찌하여 모세는 이혼 증서를 주어서 버리라 명하였나이까? 여자를 버리라고 명한 게 아니죠. 이혼 증서를 주라고 명령한 거였죠. 굉장히 좀 교묘하게 질문했는데 예수께서 이르시되 모세가 너희 마음의 완악함 때문에 아내 버림을 허락하였거니와 본래는 그렇지 아니하니라. 이혼 자체에 대한 문제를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 마음이 완악함 때문에 허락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싫으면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가? 다 그렇진 않지만은 비슷한 표현이 나오는 것이 로마서에 보시면은 여기도 역시 동성연애에 관한 부분입니다. 이십육 절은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다는 표현이 나옵니다. 그냥 그렇게 죄를 짓도록 내버려 두신 표현이 나와요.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막지 않으셨어요. 동성연애하는 사람들 지금 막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뭐 나라에서 합법화되는 그런 세상이기 때문에 그냥 놓아두시는 거예요. 그때 당시에 모세가 말씀을 들고 이 율법을 강론할 때도 그들의 마음이 강팍하고 완악했기 때문에 허락했던 것입니다. 이혼을. 본래는 그렇지 아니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이후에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자는 간음함이니라.
여기 보시면은 구약에는 음행을 하게 되면은 돌로 쳐 죽이라고 되어 있는데 예수님께서는 신약에 오셔서 음행한 이후에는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가면 안 된다 말씀하셨거든요. 그럼 음행한 것을 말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혼한다. 그럼 정당한 이유가 되는 것인데 신약 시대에 와서는 돌로 쳐 죽이는 것이 합법화돼 있었지만 실제로 실행을 많이 하진 않았어요. 반드시 쳐 죽이진 않았었던 것 같습니다. 역사학자들에 의하면. 그래서 그 말씀을 또한 하신 거예요. 조금 이따 좀 설명을 더 드릴게요. 그래서 가정에 대해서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가정이 원래 하나님께서 만드셨을 때는 남자와 여자가 연합해서 한 몸이 되는 그러한 참 아름다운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죄를 짓고 나서, 아담과 이브가 죄를 짓고 나서 이렇게 된 것이죠. 같이 한번 읽으실까요? 시작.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하시고. 요즘 세상에서는 남편이 아내를 다스린다고 하면 굉장히들 싫어하시죠. 여성분들께서. 근데 앞에 보시면은 남편을 원하고라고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한어 성경에는. 영어 성경에 보시면 엔이티라는 그 버전이 있어요. 달라스 신학대학원의 교수님들이 예전에 같이 힘을 모아서 성경을 번역한 게 있었습니다. 그게 New English Translation인데 굉장히 literal, 그러니까 문자적인 해석을 번역을 했던 그런 부분이 있어요. 거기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You will want to control your husband. 여자에게 하는 말씀이죠. 네가 네 남편을 다스리고 싶어 할 것이나 남편이 너를 다스릴 것이다. 이렇게 말한 거예요. 저희가 보고 있는 이에스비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Your desire shall be contrary to your husband. 너의 남편을 반대할 것이다. 여자들이. 그러니 가정이 평화롭겠습니까? 평화로울 수가 없죠. 그래서 아담과 이브가 죄를 짓기 전에는 괜찮았던 것 같아요. 죄를 지은 후에 이렇게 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실제로 지금 보시면은 여성 상위 시대죠. 영어 표현에도 happy wife, happy life 뭐 이런 표현도 있어요. 와이프가 행복하면 삶이 행복하다. 지극히 세상적인 표현입니다. 사람들이 좋아하는, 환호하는 표현인데. 그런데 원래 하나님의 창조 섭리는 뭐였습니까? 아담이 돕는 배필이 없어서 돕는 배필로 만든 것이 아내였습니다. 남편이 높고 여자가 낮다는 뜻이 아닙니다. 예, 모자라다는 뜻이 아니에요.
help한다는 뜻이고요. 같이 일한다는 그러한 뜻으로 보셔야 돼요. 남편이 부족한 면을 채워준다는 것으로 보셔야 돼요. 항상 어디 가나 위아래 체계는 있죠. 직장생활 해보셨으면 아시겠고 또 비즈니스 해보셔서 아시겠지만은 항상 위에 상사가 있습니다. 누군가가. 그러면 밑에 쓰는 사람이 있고, 근데 항상 상사가 더 뛰어나지는 않아요. 밑에 있는 사람이 훨씬 더 머리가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위계 질서상 위아래가 있는 것이죠. 세상의 원리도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창조의 질서를 만드실 때 남편을 그 가정의 리더로 만드신 것이 맞죠. 그러나 요즘은 그렇지 않다는 거. 그러니까 계속해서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이 부분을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사람들이 이제 결혼을 합니다. 그런데 결혼 전에 지난주 말씀드렸던 간음의 문제입니다. 성적인 타락의 문제인데 결혼 전에 사랑해서 부적절한 일들을 많이 하죠. 말씀드렸죠? 대학교 캠퍼스에 가시면 남자, 여자 학생들이 같이 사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사랑해서 산다고 하죠. 어쨌든 결혼을 했습니다. 그 사람이랑 했는지 다른 사람이랑 했는지 모르지만 결혼을 했어요. 근데 여러 가지, 영어로는 irreconcilable difference, 성격 차이, 여러 가지 이유와 여러 가지 차이 때문에 이혼을 합니다. 그리고 이혼한 후에 또 어떻습니까? 사랑하는 사람 또 만나서 재혼하죠. 그리고 막 살아가는 겁니다, 사람. 근데 처음에 결혼을 보시면 처음에 결혼해서 자녀를 낳을 수 있어요. 그 자녀들이 장성을 합니다. 즉 그 사람들도 똑같은 전철을 밟으려고 해요. 대학교 가서 사랑하는 사람 만나서 룸메이트 할 겁니다. 그러면은 뭐라고 하시겠어요? 부모로서. 나도 그렇게 했으니 너도 괜찮다 하시겠습니까? 또 결혼했는데 그 자녀들이 나중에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이혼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나도 했으니 너도 이혼해라 하시겠어요? 그런 부모들은 없을 겁니다. 그런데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벌어지기 때문에 악순환입니다. 악순환. 성적 타락의 악순환이에요. 다들 그렇게 살거든요. 오십 퍼센트가 이혼했거든요. 그러니까 나도 괜찮다예요. 그리고 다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이혼하신 사람들 중에서 아무 이유 없이 이혼한 사람은 없습니다. 반드시 이혼할 만한 이유가 있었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 잘못은 아니에요. 항상. 배우자 잘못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가르친다고 해서 백 퍼센트 다 듣는 것은 아니지만 크리스찬의 가정은 하나님의 말씀, 성경의 원리대로 가르치셔야 됩니다. 대학교 다니는 자녀가 혹시라도 이러이러한 일 때문에 내가 좋은 사람이랑 같이 살겠습니다. No 하셔야 돼요. 성경적으로. 결혼할 때도 믿는 사람과 결혼하셔야 됩니다.
결혼을 해서 내가 전도를 하겠다. 성립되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결혼 자체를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혼의 사유도 마찬가지입니다. 다 이유가 있죠. 이혼의 이유가. 안 됩니다. 원론적으로. 그리고 결혼하신 분들 중에서 이혼이라는 단어 자체를 아예 입 밖에 내시지 마셔야 돼요. 덕이 되는 단어가 아닙니다. 말의 문제가 계속 나오죠. 형제에 대해서 라가라고 하는 자, 형제에 대해서 미련한 놈이라고 하는 자, 지옥불에 떨어진다고 했는데 이혼이라는 단어 절대로 덕이 되는 단어가 아닙니다. 우리 결혼하신 분들, 앞으로 결혼하실 분들은 이런 면에서 성경적인 원리가 무엇인지를 계속해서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으실까요? 시작. 너와 내가 어려서 맞이한 아내 사이에 여호와께서 증인이 되시기 때문이라. 그는 네 짝이요 너와 서약한 아내로되 네가 그에게 거짓을 행하였도다. 말라기에 나오는 말씀인데요. 하나님께서 증인이 되시는 것이 결혼관계입니다. 거기에서 그는 네 짝이요 너와 서약한 아내로되 네가 그에게 거짓을 행하였더라. 서약했다는 이야기는 결혼이라는 것은 약속입니다. 그냥 요즘 젊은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사랑해서 감정적으로 그냥 만나서 같이 살고 결혼하자, 콜트에 가서 등록하고 살, 이게 아닙니다. 서약이에요. 커밋먼트예요. 앞으로 나는 정말 죽기 전까지는 당신과 같이 가겠습니다. 그 서약을 하는 겁니다. 근데 그 서약한 아내로되 네가 그에게 거짓을 행하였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거짓이 무슨 뜻인가 하면 단어 성경에 있는 거짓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만 to do wrong against someone by not being faithful, 그러니까 신실하지 못한 행위를 하거나 to a person or a standard, 어떤 지켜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것을 안 지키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 가지 면에서 신실하지 못한 모습을 보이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런데 이것은 다만 남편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고 아내분들도 마찬가지겠죠. 서로에게 신실하게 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그에게는 영이 충만하였으나 오직 하나를 만들지 아니하였느냐? 어찌하여 하나만 만드셨느냐? 이는 경건한 자손을 얻고자 하심이라. 직접적인 뜻으로 보시면 믿는 자들의 연합은 결국 경건한 자손이 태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당대에 끝나는 문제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말씀하실 때 우리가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자 말씀하시죠. 그게 이겁니다. 경건한 자손을 얻도록 하나님께서 결혼을 만드신 거예요. 경건한 사람들끼리. 그러므로 네 심령을 삼가 지켜, 결혼의 문제도 심령의 문제입니다. 네 심령을 삼가 지켜 어려서 맞이한 아내에게 거짓을 행하지 말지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직접적으로 남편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입니다. 결혼하셨다면, 자녀가 있으시다면, 그럼 나는 과연 그런 결혼의 관계를 통해서 내 자손들, 하나님을 믿는 경건한 자손들을 얻었는가? 그렇게 그 자손들을 내가 그리스도의 제자를 키우고 있는가? 키웠는가? 이런 면들을 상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냥 내가 좋아서 결혼하고 내가 싫어서 이혼하는 그러한 쉬운 관계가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맨 마지막 밑에 거 같이 한번 읽으시죠. 시작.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가 이르노니 나는 이혼하는 것과 옷으로 학대를 가리는 자를 미워하노라. 하나님께서는 한 번도 이혼을 명령하신 적이 없어요. 이혼하는 것을 미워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짧게는 이십칠 절이죠. 마태복음 오 장 이십칠 절부터 저희가 간음에 관한 이야기를 했었고요. 이십일 절부터는 너희가 살인하지 말라 들었으나 말씀하시면서 형제를 미워하는 부분이 쭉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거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혼입니다. 그러면 형제를 미워하는 것도 죄고, 이혼하는 것도 죄고, 형제에게 안 좋은 말을 하는 것도 죄고, 정당한 이유 없이 이혼하는 거 다 죄고, 다 죄라면 그 죄의 문제를 어떻게 다뤄야 할까요? 제가 지난 몇 주 동안 계속해서 죄에 대한 문제를, 크고 작은 문제를 쭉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면 저 사람은 형제에 대해서 안 좋은 말을 했으니 죄인이구나. 저 사람은 이러이러한 일을, 누구를 미워했으니 죄인이구나. 정죄하자는 게 포인트가 아닙니다. 요한복음 팔 장에 보시면은 간음의 현장에서 잡혀와서 지금 돌로 죽게 된 여자의 스토리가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그런 대화를 하시고 그들이 다 떠나간 후에 대화합니다. 같이 한번 읽으시죠. 시작. 예수께서 일어나사 여자 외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을 때 그 정죄하던 사람들이 다 떠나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물어보셨죠, 여자에게. 그랬더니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 대답을 했어요. 예수님께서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죄에 대해서 말을 하지 맙시다, 그런 뜻이 아닙니다. 정죄하지 아니하는 것은 사랑과 용서의 부분이 되겠죠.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회개와 변화의 부분입니다. 우리가 듣고 싶은 것은 사랑과 용서의 부분이에요. 괜찮습니다. 이해합니다. 사랑합니다. 그리고 허그해주고 그거 원하죠, 우리는. 그러나 그렇게 쉽게 끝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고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양쪽이 다 포함되어야 됩니다. 사랑과 용서는 그냥 넘어가자는 뜻이 아니에요. 다시는 죄를 범하지 않는 부분이 반드시 따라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삶의 변화가 있는 것이죠. 우리 가운데 누구 하나가 나는 지금까지 말씀하신 그런 죄를 하나도 범하지 않았습니다 하실 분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러면 사랑과 용서가 들어가야죠. 같은 지체로서. 그러나 우리 개인적으로 다시는 내가 죄를 범하지 않겠다는 각오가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결혼에 대한 quotation을 하나 말씀드리고 오늘 예배를 마치고자 합니다. 초대 교부 중에 사 세기, 오 세기 초반까지 살았던 사람 중에서 존 크리스토톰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존 크리스토톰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결혼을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영어로 일단 읽어드릴게요. If a man and a woman marry in order to be companions on the journey from earth to heaven, then their union will bring great joy to themselves and to others. 만약에 한 남자와 여자가 결혼이라는 것을 이 땅의 삶부터 하늘나라, 천국 가는 것까지의 여정을 함께하는 동반자를 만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그들의 결혼은 혹은 그들의 가정은 그들뿐 아니라 주위 사람들에게도 커다란 기쁨을 선사할 것이다. 그런 뜻입니다. 이 사람 너무 좋아서 결혼해요. 잘생겼어요. 뭐 키가 커요. 그래서 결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크리스천이라면 아, 삶의 목적이 분명해야 돼요. 왜 결혼하는가? 이 땅에서부터 영원까지 가는 그런 관계를 생각하는 그런 가정이라면 그들의 가정 가운데 왜 기쁨이 없겠습니까? 자녀를 키우는데 말씀대로 왜 키우지 않겠습니까? 그들이 교회를 섬길 때 왜 최선을 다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주위 사람들을 섬김으로 그들에게도 기쁨을 주겠죠. 그러면 이것은 다만 가정의 문제가 아닙니다.
교회가 만약에 우리 성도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아, 여기 교회에 모이는 것은 이 땅에서부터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시는 그때까지 혹은 천국 가는 그 순간까지 여정을 함께하는 그러한 모임이다 생각을 하신다면 이 교회 안에 큰 기쁨이 있겠죠. 영원히 갈 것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우리 교회 안에서뿐만 아니라 밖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큰 기쁨을 선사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 전까지 쭉 말씀을 좀 종합을 해드리면 처음부터 이십일 절부터 쭉 보시면 죄에 관한 문제가 참 예수님께서 깊이 있는 설교를 시작하신 것이 마태복음 오 장인데 계속 지금 이제 프랙티컬한 부분들이 나오거든요. 요소 요소에 정확하게 어떤 상세한 설명들을 하시는데 이 부분들을 보시면서 전체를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설명은 하나씩 하나씩 해드리지만 그래서 결혼의 문제를 보시면서 다만 나의 결혼의 문제, 나의 가정의 문제만 보지 마시고 이 원리를 교회와 내 직장과 사회에 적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러셔야 우리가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나오는 것처럼 소금과 빛의 역할을 담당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디 결혼하신 분들은 오늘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녀 교육에서부터 두 분의 관계, 또 앞으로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시고 또 앞으로 결혼하실 분들은 배우자를 찾는 그런 과정과 나의 지금 현재 삶 가운데 경건하고 깨끗한 삶을 사심으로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삶을 사셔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저희들이 삶 가운데 동반자로서, 동역자로서 함께하는 그러한 또 기쁨을 누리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